사도행전 묵상 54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 13장 42절에서 52절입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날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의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주요 묵상 구절은 47절입니다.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제목, 빛으로 삼으시는 하나님. 마태복음 4장 16절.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사로 파송을 받은 바나바와 바울은 구브로를 지나 바시디아 안디옥에 도착하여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후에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설교가 끝난 후에 사람들이 다음 안식일에도 같은 말씀을 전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바울의 설교를 들었던 청중들, 즉 유대인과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랐고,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였습니다. 바울의 첫 설교는 빛이 되어 많은 사람들을 깨어나게 했기에 그 소문이 퍼졌고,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모여들었습니다. 이는 유대인 회당에 이방인이 꽉 찼다는 것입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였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유대인인 너희에게 전해야만 했다. 그러나 너희가 그것을 거절하고 스스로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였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원래 유대인으로부터 왔고 유대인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먼저 유대인에게 전해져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이방인에게로 향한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하여금 땅끝까지 구원을 가져다 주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하셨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 일이 계기가 되어 유대인 전도로부터 이방인 전도로 방향 전환이 이루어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이 전 세계에 전해질 때가 되었고, 전도자는 이방인들의 빛으로서 이 구원을 땅끝까지 전했습니다. 이방인들이 이 말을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였습니다. 그리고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었습니다. 이는 그날 믿음으로 온 자는 모두 하나님의 작정하심으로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소교리 문답에 의하면 하나님의 예정은 그 뜻대로 하신 영원한 경륜인데, 이로 말미암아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무릇 되어가는 일을 미리 작정한 것이다 라고 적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무궁하시고 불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우리가 주의 자녀됨이 영원하신 주님의 계획으로 작정되었음을 믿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주의 말씀이 안디옥 주민뿐 아니라 그 지방, 즉 비시디아 지방 사람들에게 두루 퍼졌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어서 두 사람은 그들을 향하여 발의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갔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떠났지만 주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였습니다. 신앙에 대한 박해가 슬픔과 탄식으로 이어진 것이 아니라 아이러니하게도 기쁨과 성령 충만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다음은 이고니온 지도입니다. 바울의 헌신으로 그의 복음 전함이 빛이 되어 많은 사람들을 깨어나게 했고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게 된 것을 알게 됩니다. 큰 빛이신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헌신된 자들이 빛으로 쓰임을 받게 됨을 깨닫습니다. 부족하지만 저 또한 주님의 자녀로 착한 행실로 아름답게 쓰임받길 소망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5장 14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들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오늘을 사는 지혜. 하나님, 바울의 헌신으로 그의 복음 전함이 빛이 되어 많은 사람들을 깨어나게 했고 구원을 받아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게 됨을 알게 됩니다. 오늘은 우리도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의 빛이 드러나게 등경 위에 두어 다른 사람들을 비치게 하여 다른 사람들도 그 빛을 깨닫도록 착하게 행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길 소망하며 그런 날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 오늘은 예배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다만 하나님만 예배하며 영과 진리로 아름답게 예배가 드려지길, 그리고 담임 목사님과 전도사님, 또 선교사님과 파송 사역자님들을 위해 기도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